안녕하세요. 이 채널은 실용학문인 사주명리에 대해서 일반의 학습을 돕기 위해 기초부터 단계별로 학습 영상을 올리고 있는 심윤의 명리학당입니다. 지금은 일주론 통변 해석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스물여섯 번째 시간으로 기축일주에 대해서 그 기축일주가 가지는 특성을 진단해보고 그 특성을 바탕으로 진로와 적성 그리고 좋은 상호관계는 어떻게 구성하는지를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태어난 날이 기축일생이시거나 이천구 년 기축년생이신 분들은 자신의 특성을 진단하고 진로와 적성을 생각하시는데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육십갑자의 스물여섯 번째 간지가 되는 기축의 특성을 오행과 십신, 신살과 물상의 관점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행의 특성을 살펴보면 기축을 구성하는 천간의 기토는 봄철인 인묘진월과 여름철인 사오미월에 그 생산성이 뚜렷해지는 전답을 대표하는 토입니다. 지지의 축토는 계절로 동토인 가장 응축된 토로 생산활동을 위해서는 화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습토인 기토가 동토인 축토의 환경에 응결되고 압축된 상태로 이러한 동토의 응결을 풀어서 생산성을 발휘할 수 있는 토가 되려면 화가 절실히 필요한 것입니다. 두 번째로 십신의 관점에서 그 특성들을 살펴보면 기토는 동토인 비견의 축토와 간여지동으로 한데 뭉쳐진 상태로 이러한 습토의 응결을 활성화하려면 화인성으로 환경을 개선하고 목 관성의 제어가 필요한데요. 간여지동으로 응결된 토는 화와 목이 있어야 현실적 가치로 발현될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신살의 관점에서 그 특성을 살펴보면 축토는 지장간의 계수 편재와 신금 식신을 가지고 있는 재고기인이고 자기 기운이 강한 고집스러움과 재물에 대한 집착으로 때를 기다리는 인내와 끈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화인성과 목관성을 만나면 인내와 근면 성실을 바탕으로 생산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구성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물상의 특성을 살펴보면 기축은 언 땅을 갈아야 하는 소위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현실은 인내가 필요하지만 때를 만나면 생산력을 발휘할 수 있는 잠재성을 가지는 것이 기축인 것입니다. 이러한 기축은 응결된 땅으로 인내가 필요하지만 때를 만난다면 그 생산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땅입니다. 이러한 특성을 가지는 기축의 진로와 적성을 살펴보면 기축이 가지는 인내심과 응축된 자기 역량이 발현된다면 조직활동에서는 전문기술직, 연구원 등 독립성이 보장되는 분야에서 사업을 한다면 공인된 자격을 바탕으로 하는 회계사, 변리사, 엔지니어링 등 개인 사업 분야로 그 진로와 적성을 발전시켜 갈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화나 목으로 그 생산성을 확장할 수 있는 환경이 갖추어졌다면 사람을 기르는 교육 분야, 농작물을 기르는 농업이나 화훼 분야, 또 음식을 만드는 요식업 분야, 부동산을 개발하는 부동산 개발 분야 등으로 진로와 적성을 확장시켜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기축과 어울리는 관계와 운을 살펴보면 천간으로는 응축을 풀어 생산성을 높이고 결과를 이끌어주는 병화, 경금, 계수가, 지지로는 응축을 풀고 확장력을 이끌어주는 호랑이를 상징하는 인목과 뱀을, 뱀을 상징하는 사화, 원숭이를 상징하는 신금이 기축과 발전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요소들인데요. 이것을 인간관계로 보면 기축은 병화 또는 경금, 계수를 가진 사람, 호랑이띠, 뱀띠, 원숭이띠와 발전적 관계를 형성할 수 있고, 운의 관점에서도 기축은 병화 또는 경금, 계수가 들어오는 시기, 호랑이띠, 뱀띠, 원숭이해에 좋은 운의 기운을 형성하여 이 시기를 준비하고 실행한다면 좋은 성취를 이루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오늘은 일주통변 스물여섯 번째 시간 기축일주에 대해서 그 통변의 해석들을 정리하였습니다. 태어난 날이 기축일생이거나 이천구 년 기축년생이신 분들은 자신의 특성을 진단하고 진로와 적성을 생각하시는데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은 경인일주를 주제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